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4월 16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신명기 28장 58절에서 68절입니다. 그 중에 58절 9절 읽어드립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랄 것이라. 아멘. 28장은 전체적으로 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이 있죠. 순종하면 복을 누리게 될 것이지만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 하는 말씀이 무려 1절에서 68절까지 긴 분량에 걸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간 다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방향을, 원칙을 제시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할 기본적인 방향은 마땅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만일 그 반대로 살아갈 경우 하나님은 그들을 가만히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길로 돌이키시고 인도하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잘 반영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28장 1절에서 68절까지 말씀 중에 끝까지 강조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58절에도 말씀을 지키라 하는 내용이 있지요. 도대체 그 말씀이 무엇이길래 그렇게 말씀을 지키라, 그리하면 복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저주라. 말씀은 무엇일까요? 28절에 보시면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저주를 내릴 때 무작정 저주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꼭 해야 할 마땅한 일을 하지 않을 경우에 저주를 내린다는 것인데요. 그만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불순종할 생각을 아예 하지 말라. 만일 그래도 하게 된다면 저주를 내릴 것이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말씀을 지키라 하는 것인데, 그 내용이 과연 구체적으로 뭘까요? 무엇을 지키는 것이 말씀을 지키는 것일까? 하나님께서 그토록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이 뭘까죠? 십계명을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큰 말씀의 요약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예배 드리는 것을 기본으로 삼아야 할 것이고 우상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에 합당하게 일상의 삶을 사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구체적으로 유지하라, 계속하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지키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자녀다운 사람으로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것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지킬 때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복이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복을 말씀하실까? 이 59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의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재앙이 자손에게까지 미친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자녀들이 잘 되게 하려면, 자녀들이 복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는 내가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일, 예배드리는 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이웃을 사랑하는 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잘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녀들이 복을 받으려면 내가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의 자녀들도 재앙을 받는다 했으니까요. 그들이 재앙을 받지 않게 하려면 나에게 달렸다는 거예요. 63절에도 보시면 땅에서 뽑힐 것이라고 합니다. 64절에도 보면 만민 중에 흩으신다고 합니다. 68절에는 보면 애굽으로 다시 돌려보내신다고 합니다. 이 말씀들을 종합해 보면 내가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룩한 신분을 뺏겠다는 것입니다. 취소하겠다는 것입니다. 언약을 취소하시고 땅도 취소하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와 모든 영광과 모든 거룩한 이름, 이런 것들을 다 빼앗겠다는 것이죠. 취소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살펴보면 말씀을 지킬 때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땅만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약속의 땅만 허락하신 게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책임도 주셨다. 하나님이 말씀을 지키면 그 땅에서 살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서 사는 것만 생각한다면 우리가 아무렇게 살아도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거룩한 백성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책임을 다할 때 그 땅도 하나님이 주신 땅이 되는 거죠. 결국 이스라엘 역사는 뽑히고 흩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을 우리가 역사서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신명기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여기에서 나오는 저주의 내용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뽑고 흩어지게 하겠다, 애굽으로 다시 돌려보내겠다 하는 것은 선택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룩한 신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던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겠다. 그래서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도 떠나고 그 백성들도 그 땅에서 쫓겨나고 그것이 뽑히는 것이죠. 여기저기 다 흩어져서 살아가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예측하시고 예고한 대로 된 것이죠. 그만큼 백성들이 말씀을 진중하게 생각하지 못하였고 말씀을 지킬 때 약속의 땅도 의미가 있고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그 백성들이 살아갈 안식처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이미 주신 복까지 누리는 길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자녀 백성으로 살아가는 길뿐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신명기 28장 축복과 저주의 말씀 중에 마지막 부분을 오늘 함께 읽었습니다. 끝에 가서 다시 한번 강조하시기를 말씀을 지키라. 그러면 그 말씀이 뭔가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길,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그 말씀을 지키는 구체적인 내용이요. 그렇게 할 때 우리 자녀들도 복을 받고 그 땅에서 우리가 뽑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이 천국을 상속하는 거룩한 곳이 되게 하신다 하는 말씀을 오늘 읽었습니다. 오늘 28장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가 축복과 저주에 이렇게 갈림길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각자가 살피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강조하시면서 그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어쩌면 아주 간단한 원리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단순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이 분산되어서 우상을 섬기고 다른 것에 기웃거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만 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지키고 유지하는 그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